셧다운의 종료, 그런데 리플은 왜 움직였을까요? 오늘 점심 코인 시장에 정말 반가운 소식이 나왔습니다. 미국 상원에서 연방정부 운영 합의안이 통과되면서 CNN은 셧다운 종료가 임박했다고 보도했죠. 이 한 줄의 기사로 시장은 바로 반응했고 비트코인은 순간적으로 강하게, 이더리움도 되살아났는데요. 그리고 리플 역시 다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자 이벤트로 전자비법서를 무료로 제공 중에 있습니다. 사진, 차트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눌러서 신청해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의 반등의 진짜 이유는 겉으로는 뉴스, 실제로는 수급입니다. 지금 시장은 마치 봄바람이 분 것처럼 활기를 되찾은 듯 보이는데요. 하지만 차트를 자세히 보면 그 반등의 진짜 이유는 다릅니다. 겉으로는 셧다운 종료 덕분처럼 보이지만 사실 XRP의 움직임 뒤에는 세력의 의도적인 수급 조절이 있습니다. 리플은 그동안 5,000원 벽을 넘지 못하고 4,000원 초중반에서 계속 눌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ETF 승인을 기다리느냐 그런 거겠지라고 말하죠. 하지만 이건 단순한 지연이 아닙니다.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만든 하락 조정 구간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곧 다가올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 때문인데요. lockup 해제가 무엇냐? 이게 바로 시장의 핵심인데 먼저 개념부터 확실히 짚고 갑시다. lockup 해제는 지금까지 묶여있던 코인을 시장에서 거래할 수 있게 되는 시점을 말합니다. 주식으로 치면 보호예수 해제입니다. 기업의 임직원이나 초기 투자자들이 일정 기간 동안 주식을 팔지 못하게 막는 제도, 그게 보호예수인데 코인 시장의 lockup도 원리는 같습니다. 리플 재단은 상장 초기에 가격 급락을 방지하기 위해서 대규모 물량을 일정 기간 잠금, 락 처리를 했는데 그런데 그 물량이 일정 주기마다 조금씩 풀립니다. 이게 바로 lockup 해제 일정인데요. lockup이 풀리면 세력은 언제든 그 물량을 시장에 내다 팔 수 있습니다. 즉 해제 일정은 매도 가능성의 시간표인 셈이죠. 이 일정은 단순한 캘린더가 아닙니다. 세력의 행동 지침서고 시장의 방향을 예고하는 로드맵인데요. 왜 리플은 지금 눌리고 있는가? 조정형 매집의 신호입니다. 리플은 지금 의도적으로 눌리고 있습니다. 단기 악재 때문이 아니라 세력이 가격을 눌러서 물량을 수집하기 위해서입니다. 세력은 언제나 저점에 사고 고점에 판다는 단순한 원리를 지킵니다. 하지만 그걸 가능하게 만드는 건 일정의 통제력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리플 재단이 다음 달에 대규모 lockup 해제를 앞두고 있다고 가정합시다. 그럼 세력은 그 전부터 가격을 서서히 눌러서 개미 투자자들을 지치고 손절하게 만들죠. 이때 세력은 조용히 그 물량을 매집합니다. 그리고 lockup이 해제된 뒤에 가격을 급등시켜서 차익을 실현합니다. 이게 바로 조정형 매집 패턴의 구조인데요. 세력의 패턴은 뉴스로 유인하고 일정으로 수익을 냅니다. 여러분이 뉴스를 보고 움직일 때 세력은 이미 그 뉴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셧다운, ETF, 규제의 완화, 파트너십 이런 재료들은 세력 입장에선 심리 조작 도구입니다. 세력은 호재 뉴스를 이용해서 시장의 관심을 끌고 그 관심 속에서 유동성을 모아요.
그리고 lockup 해제 같은 실제 일정에 맞춰서 매도, 매집 시나리오를 실행합니다. 결국 뉴스는 겉모습, 일정은 진짜 몸통입니다. 악재이자 기회인데 lockup 해제는 보통 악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코인이 시장에 풀리면 가격이 떨어진다. 이건 절반만 맞는 말인데요. 세력의 입장에선 lockup 해제는 물량을 움직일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들은 해제 직전에 가격을 끌어올려서 자신의 물량을 고점에서 일부 정리하고 해제하고 조정이 오면 다시 매집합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면서 가격을 올리고 내리면서 계단형 추세 구조를 만듭니다. 이건 리플만의 일이 아니고 도지, 온도 파이낸스, 솔레이어, 아더코인, 수많은 코인들이 lockup 해제 직후에 펌핑을 경험했습니다. 즉 lockup 해제는 하락이 아니라 lockup 해제 전후로 세력의 매집 타이밍인 겁니다. 리플 재단의 실제 lockup 구조는 매달 일정량의 XRP를 해제합니다. 대부분 달에는 일부만 해제하고 나머지는 다시 묶습니다. 하지만 특정 시점에는 대규모 물량이 한 번에 풀리는 달이 있습니다. 그 시점이 바로 시장에 가장 크게 흔들리는 때인데요. 예를 들어 과거 21년도 말에 대규모 lockup 해제가 있었고 그 전후로 XRP는 1,000원에서 4,900원까지 폭등했습니다. 겉으로는 단순한 강세처럼 보였지만 그 뒷면에는 해제 물량을 활용한 세력의 가격 조작이 있었는데요. 세력의 전략으로는 올렸다 뺐다 다시 올립니다. 세력의 매매는 교과서처럼 반복됩니다. 저가로 매집, 뉴스로 상승, lockup 해제, 고점 매도, 조정, 재매집. 이 6단계가 계속 반복되면서 장기 추세를 만듭니다. 이 패턴에서 중요한 건 언제 조정이 오느냐보다 조정이 왜 오는가를 이해하는 겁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세력이 물량을 갈아타기 위해서입니다. 즉 하락은 세력의 출구가 아니라 진입구입니다. ETF, 셧다운, 그리고 lockup의 연결은 최근 ETF 승인 기대감이 커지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리플 ETF가 나오면 바로 폭등이라고 생각하는데, 하지만 ETF는 결과이지 시작이 아닙니다. ETF를 통해 기관 자금이 들어오기 전에 이미 세력은 lockup 해제 시점에 맞춰서 포지션을 세팅합니다. ETF가 발표될 땐 이미 물량이 분배되어 있고 가격은 오히려 일시적으로 조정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때 패닉이 나오면 다시 세력의 매집 타이밍이 되는 겁니다. 즉 ETF 뉴스에 매수하지 말고 lockup 일정에 집중하라는 겁니다. 실전으로 보는 세력의 움직임은 XRP 주봉 차트를 보면 고점 4,900원 구간에서 거래량이 급증했고 그 직후에 40% 조정이 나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하락이 아니라 세력이 물량을 갈아타는 구간이었습니다. 또한 OBV 누적 거래량을 보면 가격이 떨어지는데 OBV는 상승하는 구간이 나옵니다. 이건 세력이 조용히 매집하고 있다는 신호죠. 이때 일반 투자자들은 불안해서 팔지만 세력은 오히려 웃습니다. 이 구간이 바로 가격 눌림 속 매집 구간입니다. 세력의 의도적 가격 조작은 뉴스는 연막입니다. 가끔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시세 조작 의혹을 언급했다는 기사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시장 내부에서는 세력의 영향력이 큽니다. 그들은 가격을 조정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고 lockup 해제 일정과 뉴스 타이밍을 맞춰 가격을 인위적으로 흔듭니다. 이건 단순한 음모론이 아닙니다. 데이터로 증명됩니다. 해제일 전후로 거래량, 펀딩비, 고래지갑 이동이 정확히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기 때문인데요. on-chain에서 읽는 세력의 의도, on-chain 데이터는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리플의 최근 on-chain 흐름을 보면 재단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XRP 수량이 일시적으로 증가했다가 다시 감소합니다. 이건 물량을 일부 정리하고 다시 회수했다는 신호입니다. 즉 세력은 단기 조정 구간을 이용해서 시장 구조를 리셋하고 새 국면을 준비하는 겁니다. 리플의 향후 시나리오는 10달러까지의 여정을 바라보자면 지금 시장의 키워드는 단 하나, 정리된 후 폭발입니다. lockup 해제 일정이 끝나면 세력은 물량을 이미 정리했기 때문에 시장에는 매도 압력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그 상태에서 ETF 승인, CBDC 연동, 파트너십이 확정 터지면 가격은 순식간에 10달러를 향하게 될 겁니다. 이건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2017년, 21년, 그리고 지금까지 리플은 세 번의 대형 사이클을 겪었고 각 사이클은 모두 lockup 해제 후 급등으로 마무리됐습니다. 투자자가 해야 할 일은 뉴스보다 캘린더. 지금 여러분이 해야 할 건 단순합니다. 리플 lockup 해제 일정 캘린더 만들기, ETF 관련 SEC 일정 정리, 거래소 순입금을 매일 확인하고 펀딩비 과열 구간을 체크합니다. 평균 단가, 조정용 분할 매수 전략을 세우고 이 다섯 가지만 꾸준히 지키면 뉴스에 휘둘릴 필요가 없습니다. 초보자용 리스크 관리 매뉴얼을 안내해 드릴게요. 이벤트 주간의 레버리지 금지, 하루에 몰빵하지 않고 3, 4회 분할 매수 매도, 하루 손실한도 2% 이상이면 거래를, 손절은 감정이 아니라 계획된 수치로, 거래 후 반드시 매매일지를 기록합니다. 이건 지루해 보여도 10년 후 살아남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을 가르는 기준입니다. 결론은 뉴스는 은행, 일정은 뉴스는 유행, 일정은 진실, 셧다운 종료, ETF 승인, 규제 완화 모두 시장의 단기 재료일 뿐입니다. 하지만 진짜 상승을 만드는 건 시간표, 즉 lockup 해제 일정입니다. 리플의 다음 상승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미 세력들은 그 타이밍을 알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여러분이 그 일정표를 얼마나 빨리 이해하느냐입니다. 지금은 혼란의 시기지만 동시에 기회의 시기입니다. lockup 해제를 단순한 악재로 보지 않고 그건 세력의 무기이자 우리가 함께 타야 할 상승의 신호입니다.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세력의 lockup 전 매집 구간을 포착하는 법을 데이터와 차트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